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여러분, 요것 좀 봐주세요. 커다란 도락에다가 바위솔들을 가지가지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요. 어우, 너무 멋있죠? 요 중간에 요 아이도 돌이에요. 돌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두 개를 박아놓고, 요건 지리산 바위솔 같은데요. 호랑이 발톱이랑 그리고 블랙탑, 삼색비, 솔방울, 거미줄 바위솔 등 바위솔들을 이렇게 모둠으로 잔뜩 심어놨습니다. 저는 지금 휴가를 맞이해가지고 친정에 와 있습니다. 친정에 와 있으면서 제가 꽃을 좋아한다고 언니하고 동생이랑 같이 동생이 놀러 가자고 해가지고 꽃집에 놀러 왔어요. 여기는 지금 충북 진천에 있는 들풀 이야기 다육이랑 야생화를 파는 꽃집이에요. 이게 너무 멋있어갖고 제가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해가지고 바위솔을 찍고 있습니다. 저도 요런 도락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gasps> 도락이 너무 예뻐요. 그렇게 멋진 도락에다가 가지가지 바위솔들을 모둠으로 심어놨어요. 요 입구는 요렇게 화산석으로 막아놓고 요 앞에는 워터코인이랑 수생식물들을 심어 놓았습니다. 요 사장님도 바위솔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엉이 화분에다가 아메리칸 블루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꽃 이름을 잊어버렸답니다. 그리고 위에는 마삭줄도 있고요. 요거는 잎은 백일홍 같은데 저도 꽃은 처음 보는 꽃이에요. 그리고 자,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 주얼리 바위솔, 블루맘도 굉장히 좋아하는 주얼리 바위솔, 이렇게 또 거미줄 바위솔들을 쭉 심어놓고 사루비아도 있어요. 이게 주얼리 바위솔 모둠으로 이렇게 넓게 항아리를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주얼리 바위솔은 색감이 너무 예뻐요. 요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보석 같죠? 그리고 여기 또 옛날 어머니들 다듬이돌 위에다가 이렇게 또 바위솔들을 가지가지 심어놨습니다.
매화바위솔도 있고요. 거북이 등에 또 이렇게 이름 모르는 애터미 바위솔인가요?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저쪽에 저렇게 물레방아도 있고요. 여기 와송이랍니다. 와송이 빨갛게 물들었어요. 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요 아이도 와송 같은데 꽃 와송 같아요. 저거는 식용 와송이고 요 아이는 꽃 와송. 저는 요 주얼리 바위솔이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커다란 항아리에다가 주얼리 바위솔을 잔뜩 심어놨어요. 그리고 여기도 석부작도 있고 불타오르는 사루비아. 저는 휴가를 꽃집으로 왔답니다. 엄마 집에 고추도 따주고 동생 집에 호박밭에도 가고 이렇게 언니하고 동생하고 꽃집에 놀러 왔어요. 오늘은 제가 요 아이를 데려가려고 합니다. 요 아이는 지손이에요. 겹지손이. 너무 예뻐가지고 블루엄마는 요 아이를 데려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멋있게 요 아이를, 지금 여기는 길옆이라서 너무 시끄러워요. 여러분, 여기 대작이에요. 정말 산을 옮겨놓은 것처럼 커다란 바위에다가 이렇게 석부작을 아주 멋지게 해놨답니다. 석화도 중간에 심어놓고요. 주전자에다가 이렇게 저게 조팝나무도 심어놓고, 이게 걸작이에요. 완전 산속에 있는 바위 같죠? 가지가지 바위솔들을 이렇게 멋지게 장식을 해놓았답니다. 이곳은 꽃도 팔고 차도 파는 곳 같아요. 여러분, 멋지게 잘 보셨나요? 석부작이에요. 너무 멋이 있습니다.